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칠십삼 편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무엇일까? 어린 왕자라고 하는 책에 보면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마음을 얻는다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가까워진다, 이런 말이지요. 그 사람의 마음을 얻으면 가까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고 가까워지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람들과 가까워져야 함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성도들이 서로 더욱더 가까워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먼저 자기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릴 줄 알아야 하는 거지요. 마음이 가까워지려면 그 마음에 장애되는 것들이 없어야 합니다. 마음의 섭섭함이나 속상함이나 또는 분노가 있으면 가까워지기 어렵습니다. 토끼와 거북이가 달리기 경주를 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 잘 아시지요? 누가 이겼습니까? 느림보 거북이가 이겼습니다. 실력으로는 토끼가 충분히 이길 수 있었지만 거북이가 이기고 말았지요. 그러니 경주에서 진 토끼가 얼마나 분하고 화가 나겠습니까? 토끼가 경주에서 지고 고개를 푹 숙이고 집으로 가고 있는데 달팽이가 토끼를 놀립니다. 토끼야, 너 졌다면서 그렇게 잘난 체 하더니 잘 됐다 이러면서 놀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아도 열받은 토끼가 이 말을 듣고 화가 나서 달팽이를 온 힘을 다해서 발로 뻥 찼습니다. 달팽이는 저 멀리 산기슭까지 날아가 버렸지요.
일 년 후에 토끼가 집에서 쉬고 있는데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겁니다. 문을 열고 봤더니 자기가 일 년 전에 발로 찼던 그 달팽이가 집 앞에 와 있는 겁니다. 토끼를 본 달팽이는 화를 내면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네가 지금 나 찾냐? 달팽이는 일 년 동안 그 말을 하려고 열심히 토끼 집을 찾아온 그런 어, 상황입니다. 이처럼 마음의 분노나 속상함이나 서운함이 있으면 일 년이 지나도 가까워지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섭섭한 것이 있다든지 속상한 것이 있다든지 혹은 서로 오해가 있어서 가까워지지 못하는 분이 있다면 먼저 넓은 아량으로 손을 내밀고 마음을 주고받고 가까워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가까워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 인사를 잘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한 교회에서 만나게 해주신 신앙의 한 권속들이 아닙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뜻이 있어서 우리를 한 교회에서 만나서 신앙의 가족을 삼아 주셨습니다. 얼마나 귀한 관계입니까? 얼마나 가까이 지내야 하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인사를 서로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 인간관계에서 인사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인사는 인사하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의 인격과 성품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요, 처음 만났을 때 오 초면 그 사람의 인생, 인상이, 첫인상이 마음에 새겨진다 그래요. 그리고 그 첫인상은요, 거의 지워지지가 않지요. 그런데 첫 인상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인사입니다. 처음에 만나자마자 인사잖아요. 어떻게 그 사람이 인사를 했는가, 그 이미지가 계속 남는 겁니다. 여러분, 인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서로 가까워지기 위해서 인사하는 것, 서로 관계가 깊어지기 위해서 인사하는 것, 인사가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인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인사에 관한 책들도 수없이 많습니다. 이런 책들입니다. 인사만 잘해도 먹고는 산다. 이런 책들이죠. 인사만 잘해도 세계 최고가 될 수 있다. 인사는 인간관계를 형통하게 한다. 이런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에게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그게 뭐냐면 사람을 가까이 하는 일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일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 일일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멀리하면 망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본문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본문에서 주를 멀리하는 사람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일까? 여러분, 주님을 멀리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라는 말과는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났다는 말이 아니죠. 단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기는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 사람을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쉽게 이해가 갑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 어떤 것일까? 하나님을 멀리한다는 것은 다른 것에 비해서 하나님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귀하게 여기는 것은요, 가까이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가정에 비해서 하나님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가? 내가 하는 일에 비해서 하나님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가? 내가 하는 취미 생활에 비해서 하나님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가? 여러분, 귀하게 여기는 정도가 그와의 거리입니다. 또한 주를 멀리한 사람이라는 말은 하나님께 불성실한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시편 기자는 주를 멀리하는 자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합니까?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음녀라는 말은 그 뜻이 성실하지 못한 자입니다. 성실하지 못한 자. 누구에게 성실하지 못한 자입니까? 하나님께 성실하지 못한 자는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이런 사람이 다른 것에 성실할 수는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지요. 가정에 성실하지 못한 남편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불성실한 사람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다른 것에는 성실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랬지요. 자기 하는 일에 성실할 수 있고 취미생활에 성실할 수 있고 친구들에게 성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정에는 성실하지 못한 남편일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 즉 하나님께 성실하지 못한 사람이라는 것은 그 사람 자체가 불성실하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사람도 생업에는 성실할 수 있지요. 가정에는 성실할 수 있고 자신의 삶에는 성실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에게 불성실한 겁니까? 하나님께 불성실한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주를 멀리하는 자, 망할 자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종합해 보면 주를 멀리하는 자라는 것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무엇인가가 내 삶을 차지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마음을 뺏겨서 하나님께 소홀히 하고 하나님께 불성실한 사람을 하나님을 멀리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시편 칠십삼 편 전반부를 읽어보면 이런 하나님께 불성실한 사람은 불행해지고 망해야 하는데 오히려 이들이 소위 성공한 자리에 앉아서 권력과 재물을 누리고 큰 소리를 치며 살아가는 경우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 뭐라고 합니까? 실족할 뻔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 절에서 칠 절 말씀에 보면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실족할 뻔했다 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이상하다는 거지요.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말씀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을 가까이 살아가는 것, 정결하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헛된 일이 아닌가라고 하는 회의가 들기도 했다고 고백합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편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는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그런데 여러분, 시편 기자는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받게 됩니다. 언제 해결을 받게 됩니까? 십칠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갔더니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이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문제가 해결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을 때는 이것도 문제고 저것도 문제라고 생각했고 또 신앙적인 해답을 얻지 못했지만 하나님을 가까이 했더니 문제가 해결됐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갔다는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했다는 말씀이고, 하나님을 가까이 해보니 문제가 해결됐다고 고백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체가 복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놀라운 비밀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체가 복인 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은 그 자체로 불행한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심으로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은 다른 어떤 복을 받아서 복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 자체가 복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가까이 해보니 그들의 끝이 보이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지 않았을 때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았을 때는 이 세상의 삶이 전부인 것 같이 근시안적인 생각으로 악인들을 부러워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가까이 해보니 하나님을 멀리하면서 세상 것을 자랑하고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허무하고 헛된 인생인지 깨닫게 됐다는 고백입니다. 그들의 종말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지요. 여러분, 영원을 소유한 사람답게 이런 놀라운 은혜의 눈이 떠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농부가 교회에 나왔는데 그때 마침 목사님께서 본문 말씀을 가지고 심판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용은 이런 겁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망하게 됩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런데 이 농부는 이 말씀을 듣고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비웃고 그날로부터 교회 출석을 그만두게 됩니다. 그는 교회를 그만둔 그 이후에 더욱더 열심히 농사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더 많은 수확을 거두게 되지요. 이전보다 더 이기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그는 어느 가을 추수감사절에 교회에 나가서 목사님께 큰 소리로 말을 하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버리고 살았지만 나는 오히려 더 축복받았습니다. 지난번 목사님이 설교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은 근거가 없는 말씀입니다. 그때 목사님이 농부에게 조용히 이렇게 타이릅니다. 하나님은 매 가을마다 결산하실 필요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분은 단 한 번의 결산으로 모든 것을 공평하게 만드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곧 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바로바로 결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때그때 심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공평하신 하나님의 심판의 날은 곧 오고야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심판이 없다고 농부와 같이 하나님을 업신여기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는 곧 멸망받을 날이 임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왜 가까이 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체가 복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은혜입니다. 본문 이십팔 절 말씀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할렐루야. 얼마나 확실하고 아름다운 고백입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체가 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복은 하나님을 가까이 보지 못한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알 수 없는 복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왜 복인지 깨닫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테니스 운동을 합니다. 테니스가 참 재미있는 운동이에요. 여러분, 해보지 않은 분들은 잘 모르시겠죠. 언젠가 제 동생을 만났는데 동생은 골프를 친대요. 궁금하지 않습니까? 골프는 얼마나 재미있을까? 그래서 물어봤죠. 골프가 얼마나 재미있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한마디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골프가 얼마나 재미있는지 다음날 골프 약속 있으면 그 전날에 잠이 오지 않는답니다. 얼마나 재밌으면 어린아이와 같이 골프 칠 생각에 들떠가지고 잠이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한마디를 듣고 야, 참 골프가 재미있나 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골프가 그렇게 재미있는 건 누구만 알 수 있어요? 골프를 쳐본 사람만 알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속으로 그랬습니다. 그러면 나는 골프채를 손에도 잡지 말아야겠다. 왜냐하면 골프 쳤다가는 거기에 빠져서 하나님의 일 하는데 지장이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나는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좋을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알, 알, 알게 되었을까? 어떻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처럼 좋은 줄 알게 되었을까? 저에게는 특별한 뭐가 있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그냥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알게 해주셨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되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며 사는 사람이 되게 만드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이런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 자체가 복인 줄 깨닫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왜 복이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요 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야 진짜 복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의 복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비와 같습니다. 가뭄이 들어서 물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동물들이 목이 타 들어갑니다. 농작물도 마르고 시들고 죽어갑니다. 사람들도 마실 물이 없어서 갈증을 호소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저수지에 물을 사용해야 합니다. 지하수를 뽑아 올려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임시 방편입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가뭄이 들다가는 결국에는 모든 것이 죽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든 것이 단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됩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살아나고 해결되고 회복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하늘의 비가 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복의 근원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없으면요, 저수지의 물도요 임시방편이고요, 지하수도 임시방편인 거예요. 근원이라는 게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이 근원인 겁니다. 그 복이 끊어지면 임시방편으로 세상 것 갖다 임시로 쓸 수는 있는지 모르지만 복된 사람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지 아니하시면 결국 모든 것이 마를 것이고 시들 것이고 그리고 결국에는 망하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복의 근원인 하늘문이 열려야 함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늘문이 누구에게 열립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하늘문이 열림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것을 어떻게 깨달았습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했더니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이 복의 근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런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야고보서 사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여러분, 다른 말 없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방법이지요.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인이라는 겁니다. 너에게 죄가 있다는 겁니다. 뭐가 죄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죄라는 말입니다. 그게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가 되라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이 죄입니까? 보통 나쁜 짓을 하는 것이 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본문에 보면 두 마음을 품는 것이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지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원하는데 또 세상에 나를 유혹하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두 마음을 품는 것이 죄라는 겁니다. 죄라는 것은 이렇게 정의해 볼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로막아서 하나님께로 갈 수 없게 하는 장애물이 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자 하지만 그 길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두 마음을 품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갖고, 가, 가까이 가고 싶지만 다른 어떤 것이 하나님과 나 사이에 끼어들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말고 나에게 오라고 유혹에 손짓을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마음을 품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죄라는 겁니다. 이런 것이 무엇이 있을까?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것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 그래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일보다 더 그것에 더 성실하고 그것에 더 열심인 것들이 있습니다. 마치 그것이 내 인생을 복되게 할 것만 같은 것들 말입니다. 그래서 나의 마음이 나눠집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우상이고 두 마음을 품게 하는 죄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마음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죄를 버리고 하나님께 마음을 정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두 마음을 정리하시고 그 마음을 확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가장 귀한 분이다. 하나님같이 귀한 분이 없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고 여러분의 마음을 확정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거리는 복과의 거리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 마음이 나뉘지 않고 하나님께 마음을 확정하고 확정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주시는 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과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그 가정과 사랑하는 자손들과 그 손으로 하는 모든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